제대로 됐어! 빨대 센스 뭐예요? 수저로 해직! 안녕하세요. 저는 호기심 천꾹이의 꾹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말 찬 음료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따뜻한 물보다는 찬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제 추운 겨울에도 어, 얼죽아라는 또 말이 있죠. 얼어 죽어도 아이스티. 전 아이스티예요. <laughs> 커피 싫어! 커피 싫어! 아무튼 이런 추운 겨울에도 차가운 음료를 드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여기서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얼음입니다. 자, 근데 이 얼음이 있으면 이제 뒤따라와야 할 게 있죠. <laughs> 냉동실입니다. 이 얼음을 오랫동안 보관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 냉동실이 필요한데, 냉동실이 있다고 해서 얼음이 영원하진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신기한 녀석인 것 같아요. 금방 소멸되는 이런 모습을 보면은 신기루 같은 녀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이 얼음이 없어지기 전에 아주 맛있는 디저트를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 이 디저트는 무엇이냐? 바로 슬러시입니다. 이 호기심 천꾹이가 오늘 아주 간단하고 간단한 초간단 슬러시 만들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호기심 박스부터 보도록 하죠. 어, 자, 일단은 슬러시 만들 음료.
얼음, 자, 그다음에 소금, 그리고 이렇게 지퍼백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요 지퍼백에다가 슬러시를 만들 음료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또 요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파랗고 어, 이쁜 슬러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지퍼백에다가, 자, 이 정도면은 제가 먹을 양은 됩니다. 자, 안 쏟아지게 잘 닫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얼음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소금을 잔뜩 뿌려줍니다. 자, 그리고 슬러시를 만들 음료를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통에 뚜껑을 딱 닫아주시고요. 아주 미친 듯이 흔들어줍니다. 됐다, 됐다. 됐다, 됐어. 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맛있는 슬러시가 완성이 되었을지. 오! 제대로 됐어! 맛있는 컵에다가 좀 담가. 이거 소금물 안 들어가게 조심하셔야 돼요. 소금물 안 들어가게 조심하셔야 돼요. 와! 제대로 됐어! 우후! 너무 맛있게 생겼다! 맞아, 슬러시는 조금 이렇게 국물도 좀 있어야 돼. 뭔지 알죠? 호로록 그냥 빨아먹을 수 있는. 자, 한번 슬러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대 센스 뭐예요? 슬러시 빨대 없어요? 아, 자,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아, 힘들게 만들어서 그런가? 와, 진짜 너무나 맛있습니다. 아, 아 진짜 시원하다. 자, <laughs> 수저로.
음. 해직! 자, 어떻습니까? 초간단 슬러시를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호기심, 아이스 호기심 챌린지! 자, 이번 실험은 얼음산 만들기입니다. 아니, 이글루 뭐 이런 거는 들어봤어도 얼음산? 얼음산? 이거를 여기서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 재료는 이렇게 물이 든 페트병 하나면 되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어, 이 물이 든 페트병을 이제 냉동실에다가 두 시간 반 정도를 이제 넣어놔야 합니다. 어, 제가 지금 두 시간 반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갖고 왔거든요. 유리컵에다가 이제 얼음 한 조각을 넣고, 자, 조심히 따줍니다. 자, 그리고 요 위에다가 부어주게 되면, 우와! 우후! 자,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자, 보세요. 뚜껑을 닫고 팡! 아이스 에이징! <laughs> 치는 순간 쫙 얼어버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와. 자, 너무 신기했는데 너무 순식간이어가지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오! 이야, 완전히 얼어버렸습니다. 이런 거를 이제 과냉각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제 영 도씨 이하의 온도로 내려가도 물이 얼지 않고 이제 액체 상태로 있는 겁니다. 이제 과냉각 상태의 물 분자 구조는 혼란스러운 그런 상태라서 작은 충격만 가하더라도 이렇게 과민 반응을 해가지고 이제 깡깡 얼어버리게 되는 거지. 첫 번째 아이스 호기심 챌린지였는데, 자, 다음 실험은 어떤 건지 만나보러 가시죠. 자, 이번 실험은 물과 기름과 얼음이 만난다면? 아니, 근데 이번 실험은 이 제목부터 조금 <laughs> 상상이 안 갑니다. 물과 기름과 얼음을 만나게 해준다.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재료도 너무나 간단합니다.
물과 그 다음에 비커, 그 다음에 기름, 식용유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얼음, 어, 얼음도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물을 어, 비커에다가 넣어줍니다. 자, 물 넣어주시고 식용유 들어갑니다. 보글보글. 물과 섞이지 않는다는 건 여러분들 다 아시죠? 섞이지 않고 위쪽으로 지금 쌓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름을 부어주신 다음에 이제 얼음을 넣어주시면 끝입니다. 잠깐만, 이거 넘칠 것 같은데? 잠깐만, 내가 너무 많이 부었어. <laughs> 자, 이렇게 받침을, 이거 혹시 넘치면은 <laughs> 분명히 저를 싫어하실 겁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얼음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현상이 벌어질지. 자, 투입. 됐어, 됐어. 오, 녹는다. 오, 약간 여드름 커지듯이 어, 녹아가지고 밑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또잉. <laughs> 됐어. 잠깐만, 근데 이거 얼음이 너무 커. 잠깐만, 조그마한 얼음으로 바꿉시다.
자, 조금 작은 얼음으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와, 이쁘다! 기름과 물과 얼음이 만나면 얼음이 어떤 식으로 녹을지. 야, 근데 생각해보면 너무 신기하다. 얼음도 물을 얼린 거잖아요? 기름 사이에 껴있습니다. 얘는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지금? 밑에는 물, 위에는 기름인데 얼음은 또 여기 중앙에 있어. 넌 도대체 정체가 뭐니? 이제 그거는 밀도와 관련돼 있는데, 물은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모든 성질을 띌 수 있는 성분입니다. 수증기일 때는 기체, 얼음일 때는 고체, 물 상태일 때는 액체인 거죠. 성질이 바뀔 때마다 같은 성분의 물일지라도 밀도가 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얼음이 이제 서로 섞이지 않는 물과 기름 사이에 애매하게 <laughs> 위치를 하고 있는 거죠. 이야, 진짜 이거 신기하네요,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세요. 성질에 따라 밀도 차이가 변할 수 있다는 사실을요. 자, 그 다음 아이스 호기심 챌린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번에는 얼음이 어떠한 환경에서 가장 빨리 녹는지입니다. 일단은 제가 세 가지를 준비를 했거든요. 유리 접시, 알루미늄 접시, 플라스틱 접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여기다 각각의 얼음을 넣고 과연 어떤 환경에서 가장 빨리 녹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지금 올려놨고요. 어떤 친구가 가장 빨리 녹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플라스틱 제일 안 녹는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어, 유리 상태입니다. 어, 지금 벌써 지금 좀 녹고 있거든요. 물이 많이 고인 상태고, 알루미늄 진영. 오, 요것도 조금 녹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플라스틱. <gasps> 이 플라스틱은 아직 안 녹았는데 물이 안 고여 있어. 오호, 이게 무슨 일이지? 뭔데 이게 진짜 안 녹는다. <laughs> 자, 다음 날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한 이삼십 분 정도 기다려줬거든요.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결과가 이미 승패는 결정이 났습니다. 자, 일단 가장 얼음을 잘 녹인 건 짜잔, 요거입니다. 알루미늄. 아, 알루미늄 접시에 있는 얼음이, 아, 이렇게 얼음이 많이 조그매졌네요. 그 다음 이 위는 누구누구누구누구 유리 접시입니다. 아하하. 어, 알루미늄 접시보다는 조금 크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녹은 상태를 볼 수가 있고요. 마지막 일 위는 플라스틱 접시입니다. 아니, 플라스틱 접시는 얼음이 꽤나 큽니다. 꽤나 잘 보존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근데 또 하나의 어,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우리가 이제 밖에 눈이 많이 오게 되면 염화칼슘을 뿌려가지고 눈을 녹이잖아요. 과연 소금 성분인 염화칼슘을 가장 안 녹는 이 플라스틱 접시에 얼음을 올리고 뿌리면 빨리 녹을 수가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쪽에는 그냥 얼음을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한쪽에는 소금을 뿌릴 겁니다. 과연 소금을 뿌렸을 때 얼음이 더 빨리 녹는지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잔뜩.
자, 한쪽 얼음에는 이런 식으로 소금을 뒤엎었고요. 한쪽은 그냥 버티고 있습니다. 자, 과연 누가 더 빨리 녹을지, 소금이 효과가 있는 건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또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래 안 녹노? <laughs> 소금 맞아요? 설탕 아니야? 이 소금이 얼음을 보존해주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십오 분 정도가 또 흘렀습니다. 어떤 변화가 있었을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얼음, 어, 뭐 여, 역시나 똑같은 모습이죠. 아까처럼 굉장히 매끈하고 그냥 서서히 녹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소금을 뿌린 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오, 뭐야? 어머, 얼음이 왜 이렇게 엉망진창이야? 아니, 진짜 얼음이 구멍이 뽕뽕뽕뽕 뚫려 있으면서 이제 거의 구멍이 송송송송 뭔가 한과 쪼갰을 때 나오는 그런 단면을 보는 듯한 느낌입니다. 오, 안에가 비었죠? 이야, 이게 진짜로 소금을 뿌리니까 이렇게 구멍이 뽕뽕뽕 뚫리면서 얼음이 진짜 더 빨리 녹긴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눈이 막 엄청 내리는 날에는 밖에 나가보면 아, 염화 칼슘을 막 어마어마하게 막 뿌리고 계신, 그게 다 이유가 있었구나. 어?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아이스 호기심 챌린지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오늘 진짜 역대급으로 간단한 호기심이었지만 역대급으로 알찬 호기심이기도 했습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얼음 좀 보시다 보니까 시원한 또 어, 디저트 같은 거 생각나시지 않나요? 이 호기심 천국이가 알려드린 초간단 슬러시 한 번씩 만들어 먹어보시고, 이 호기심 천국이는 다음에 더욱 재미난 호기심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